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팔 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보스턴과 필라델피아의 경기입니다. 보스턴은 테이텀, 할러데이, 포르징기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알 호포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라델피아는 해리스, 타이리스 메시, 폴 리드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켈리 오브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격일제 근무자 조엘 엠비드의 출전 여부가 여전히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물론 선수 본인의 출전 의지와 피지컬 트레이너의 노력에 따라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강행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 하여도 무리한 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팀의 홈경기 승률은 팔십구 점 칠 퍼센트, 원정팀의 원정경기 승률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테이텀, 화이트, 포르징기스로 이어지는 홈팀의 공격 퍼포먼스를 격일제 근무자 조엘 엠비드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원정팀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두 번째 뉴욕과 뉴올리언스의 경기입니다. 뉴욕은 줄리어스 랜들이 출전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르텐슈타인, 조시하트, 잘렌 브런슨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맥브라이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올리언즈는 잉그램, 자이온, 발란슈나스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맷 라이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경기 승률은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원정팀의 원정경기 승률은 오십팔 점 육 퍼센트, 뉴욕의 주전 파워포워드 줄리어스 랜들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물론 선수 본인의 출전 의지와 피지컬 트레이너의 노력에 따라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강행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 하여도 무리한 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정팀의 공격 퍼포먼스를 홈팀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란슈나스와 자이온으로 이어지는 원정팀의 타점 높은 post-up 플레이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세 번째 미네소타와 샌안토니오의 경기입니다. 미네소타는 루디 고베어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운스, 에드워즈, 카일 앤더슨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몬테 모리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 소찬, 바셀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세디 오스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칠십육 점 구 퍼센트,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십팔 점 팔 퍼센트, 미네소타의 고베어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물론 선수 본인의 출전 의지와 피지컬 트레이너의 노력에 따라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강행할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 하여도 무리한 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를 제외하며 제 몫을 해주는 선수가 없고 특히 이쿼터의 벤치 자원들이 코트 위에 등장할 때마다 한국 더블유케이비엘 선수들보다 못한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네소타 백코트 전력의 핵심 에드워즈의 공격 퍼포먼스를 제대로 통제해줄 수 있는 자원이 현재 샌안토니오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네 번째 시카고와 디트로이트의 경기입니다. 시카고는 드로잔, 도순무, 부세비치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안드레 드러먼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트로이트는 제이든 아이비, 두렌 커닝햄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쿠엔틴 그라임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십사 점 삼 퍼센트, 드로잔과 부세비치의 pick and roll 플레이와 클러치 상황에서 폭발하는 카루소의 공격 퍼포먼스를 원정팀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